다재다능한 매물입니다. 원가에 파시는 급매물이니 위치 좋고 임대수요까지 받쳐주는 엘리베이터에 있는 상가 원룸 매물입니다. 태양광 수익으로 추가 수익이 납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익형 부동산 전문 친절한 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 매물 위치 좋고 인물도 좋고 수익 좋고 엘리베이터까지 있는 다재다능한 매물입니다. 원가에 파시는 급매물이니 관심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삼각 로타리입니다. 보시는 방향으로 들어가면 대구교대가 위치해 있습니다. 좌측으로 가신다면 삼각지 네거리를 지나 계명대학교, 지하철에 있는 남산역 가는 방향이고, 우측으로 가시면 영남대학교, 영대병원, 지하철 1호선 영대병원 역 방향입니다. 뒤편으로 가시면 영남이공대학교까지 있다 보니 사방의 학교로, 심지어 대학교 네 곳에 둘러싸인 학교 임대가 잘 되는 곳입니다. 초중고등학교에 예술고등학교까지 합치면 학교가 많아도 너무 많은 지역이 이곳이고, 유학생들이 집어들면 우선해서 얻는 위치다 보니 임대 잘 되는 임대특구가 이 주변입니다. 인근으로 먹자골목도 잘 형성되어 있고 신축 아파트까지 들어와 상권은 더 발달 중이며 각종 생활에 필요한 편의점과 상가들이 많이 있다 보니 거주하시는데 불편함은 없을 것 같네요. 오늘 매물 이 도로에서 불과 한 블록, 심지어 도로에서 두 번째 건물이니 접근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매물로 이동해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건물이 오늘 소개드릴 매물입니다. 8m 코너에 도로 접한 부분은 대리석 마감되어 인물이 상당히 좋습니다. 또한 건물 서편으로 2m 정도는 되는 도로도 접하고 있어 삼면 도로를 할 수 있으며 채광이나 조망도 나쁘지 않네요. 오늘 매물 2015년 10월에 준공이 났습니다. 대지평수 90.4평, 연면적 168.2평입니다. 총 13가구로 근린 1가구, 원룸 5가구, 투룸 5가구, 쓰리룸 1가구, 주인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매매금액 13억 9천만원, 대출 6억에 보증금 4억 2,600만원, 인수금은 3억 6,400만원입니다. 총월세는 459만원 나오고 있습니다. 1층 상가가 많이 큽니다. 피부샵으로 운영 중이시고 상가 평수가 전용 19평으로 상당히 크다 보니 다양하게 임대를 노려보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내부입니다. 1층 입구 들어오면 8채널 CCTV 설치된 거 확인할 수 있고, 건물 우측으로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데 엘리베이터는 8인승 현대 엘리베이터입니다. 복도도 관리 상태 좋고 타일도 깨끗합니다. 2층의 가구 구성 원룸 2가구와 투룸 3가구, 3층 원룸 하나, 쓰리룸 하나, 투룸 2가구입니다. 4층은 원룸 2가구와 주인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얼마 전 계약 만료되어 나온 공실이 있으니 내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옥상입니다. 큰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네요. 태양광이 상당히 크다 보니 태양광 수익으로 월 45만원 정도의 추가 수익이 납니다. 크네요. 오늘 매물 어떠십니까? 대학교만 사방으로 4개 위치해 있고 영대병원이라는 대학병원까지 있습니다. 위치 좋고 임대수요까지 받쳐주는 엘리베이터 있는 상가 원룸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은 좋은 위치에 편한 임대업이 예상되는 추천 매물입니다. 문의 주시면 상세 내역 보내드리고 자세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